자, 일단 간접 조건인데 이 250번은 요거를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여기가 복소수인데 제곱했더니 음수가 나왔어. 그 얘기는 지금 얘가 순허수라는 거지. 그지? 그럼 여기서 일단 z가 a 플러스 bi라고 줬으니까 1 빼기 i 플러스 a 플러스 bi가 되는 거고, 자, 그럼 얘는 a 플러스 1 플러스 b 마이너스 1의 i가 된단 말이야. 이게 순허수야. 그럼 b는 1이 되면 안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죠, 일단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에서 z를 제곱을 하라 그랬는데 z를 제곱하면 얘를 제곱하면은 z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가 되거든. 이게 c 마이너스 8i야. 그럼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고 2ab는 마이너스 8이야. 그러니까 ab가 마이너스 8이 4인 거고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4가 되는 거지. 그럼 a 알았고 b 알았으니까 대입하면은 1 빼기 16이 c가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c는 마이너스 15가 된다.